좋아, 좋아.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지금 드래곤의 방패 거의 다 온 것 같아. 어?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뭐가 있어? 야, 씨발! 아, 씨, 아! 아, 마을이 파괴됐어요. 이 참상. 근데 맵은 안 바뀌었어요. 우리 엄마 아빠는 죽었는가? 이렇게 돌아가시면 어떡해요? 아, <laughs> 뭐야 이거? 고블린들. 아, 무쌍까지 준비를 해놨어. 아, 좋아. <laughs> 어, 고블린들 둘러싸이면 안 돼. <laughs> 아, 얘 뭐야. 아, 고블린 새끼들, 이 새끼들아. 둘러싸이면 안 돼. 둘러싸이면 안 돼. 둘러싸이는 순간 나 조지겠는데 이거? 이게 뭐야. 아, 저 새끼들 뭐하냐 단체로. 칼군무냐? 어, 얘 또 떼거지 몹들 나왔어. 안돼! Firewall! Fire! Firewall! 안돼! 리치왕 됐어요. 쓰러뜨렸습니다. 완벽해. 아, 뭐야? 아, 이거 설마 야 계속? 아, 이게 지금 중간 보스 같은 거야? 야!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. 칭찬해줬더니 똥내나는 짓을 막 하고 있네. 야, 아직도 반을 못 잡았어. 아씨. 야, 이건 좀 아니지. 야, 제작진아, 이건 아니지. 기본을 아는 회사라고 열심히 지금 여태까지 추켜 올려줬는데 여기서 이러면 안 되지. 애들 이거 이 두 번으로 안 끝날 것 같은데? 최소 한 번 더 나올 거야. 됐다. 제발. 근데 한 번 더 하겠다. 여기 분명 한 번 더 해요. 분명 한 번 더 해. 씨. 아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아이 개새끼야. 아이스 골렘. 어, 뭐야? 얼었어. 얼었어. 어? 어, 얘 즉발이야 이거. 야야야야야. 야야야야. 야! 이걸 무한으로 걸고 있어. 씨.
아니, 걔 어까지 이건! 일단 한번 피해봐. 오케이. 아, 뭐 바로 쓰냐, 미친놈아! 개 똥겜 진짜! 야, 이씨! 야, 이건 아니지! 이건 사기지! 야, 이씨! 아, 개똥겜 짓하네, 갑자기. 에이씨. 그래, 데미지 얼마 안 들어왔다. 아이씨. <laughs> 아, 뭐, 이지회 현장이냐, 씨. <laughs> 아, 미친. 아, 뭐 어쩌라고. 오, 풀려났어. 운이 좋으면 풀려날 수도 있어요. 아, 그만해, 이 새끼야. <laughs> 그만. 그만 때려, 이 미친놈아! 굴러. 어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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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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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laughs> 아이, 뭐야, 이게! 아니, 발판이! <laughs> 발판이 날 못 데려가요. <laughs> 아니, 내가 이게 발판을 같이 달려야 돼, 같이. 안 그러면 못 가. 아니, 피해서 안 맞았어. 아니, 뭐 backstep 새끼야, 씨. 아, 저, 아니, 미친 새끼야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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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 아니, 뭔 <laughs> 잡기가.
아니, 노가다 해야 되겠다. 이게 지금 레벨 때문에 데미지 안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. 사십오 대 왔다가 개 털렸지? 지금 오십삼. 팔 업을 한 상태야, 팔 업. 아니 씨, 데미지는 여전히 적게 들어간다 이거? 아이스 브레스야, 아이스 브레스. 이 게임의 똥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민결이라고 합니다. 아, 근데 방패를 너무 안 써보긴 했다. 계속 얼어요, 계속. <laughs> 아, 미친놈. 야! 아니, 씨발. 아, 뭐, 불을 틈도 안 줘. 그만 때려, 그만. 아, 씨, 아, 씨. 아, 씨. 드래곤의 검 사십 증가예요. 야, 그래도 이거는 보람이 있었다?
행복을 전하는 이클이클피.
이클 서른두 짤. 우휴. 개꿀이다냥. 고맙다냥. 에스가 없다냥. 아, 미쳤다.
도저히 못 참겠다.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.
저는 그냥 날로 먹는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. 행복을 빕니다. 잘 자요.
행복을 전하는 이클이클피.
이클 서른두 짤. 우휴. 개꿀이다냥. 고맙다냥. 에스가 없.